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 사 서릿발 얼음파편 냉기 원소술사입니다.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드랍이 되는 전설 아이템 위상과 취향에 따라서 충분히 바뀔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 원소술사 시작하면서 이 세팅으로 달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서릿발 얼음파편의 장점은 서릿발로 적을 지속적으로 얼리면서 안정성을 높여주고 서릿발의 쿨을 얼음파편으로 줄이면서 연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초반 잡몹 처치는 아마 최고일 것 같지만 살짝 보스들이 좀 약하다는 그런 단점은 있어요. 자, 이렇게 계산기가 있죠. 자, 초반에 이제 시작하면은 서리화살 이걸로 갈 겁니다. 아무래도 냉기 계열이니까. 자, 이렇게 클릭하고 그 다음에 강화된 서리화살 요거 찍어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핵심 기술이 열리죠. 핵심 기술은 기본적으로 이제 얼음 보조, 요게 광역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초반에 사냥은 이게 좀 낮긴 하지만 그래도 딜만큼은 어, 얼음 파편이 최고예요. 그래서 얼음 파편으로 갈 겁니다. 얼음 파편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강화된 얼음 파편 요거 찍으면은 어, 다른 적에게 튕기는 그런 상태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선택지가 있는데 솔직히 이제 초반에는 파괴적인 얼음 파편 이게 딜이 더 좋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나중에 뭐 보호막이라든지 빙결이라든지 그런 기술들을 잘 활용해서 어, 위상도 얻고 그래가지고 데미지를 좀 극대화 시킬 예정이에요. 그래서 상급 얼음 파편 요걸로 찍어줄 겁니다. 요거는 보호막이 활성화된 상태에서는 적을 빙결 상태로 강조하죠. 자, 그 다음에 스킬 포인트 하나 더 남죠. 이때 지금 요거 두 개도 이제 기본 기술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 초반에는 또 번쩍이는 서리화살 이게 마나를 채워주기 때문에 이게 더 낫지만은 나중에 뭐 치약도 매우 중요해지니까 깜빡이는 서리화살 이, 이걸로 갈 겁니다. 그래서 치약 걸어주는 거 요걸로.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방어 기술이, 어, 해금이 되는데 이 원소술사는 이 방어 기술이 매우 유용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화염, 뭐 순간이동, 얼음갑옷, 그 다음에 서릿발 이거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올려도 상관없지만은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선택은 어떻게 하냐, 서릿발과 얼음갑옷, 순간이동 이렇게 세 가지로 갈 겁니다. 네, 화염보호막 올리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핵심 기술이 서릿발이죠. 그래서 서릿발 올리시고 그 다음에 어, 얼음갑옷도 하나 올리시고 그 다음에 뭐 순간이동도 올리시고 요거 세 가지 선택하는 거는 뭘 먼저 찍을지는 본인이 그냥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서릿발의 핵심이 뭐죠? 어, 적을 얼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을 얼리고, 어, 나중에 이제 치약 상태를 걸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 밑에 보시면 강화된 서릿발 해가지고 빙결된 상태에서 적을 처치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가 됩니다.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 일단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치약을 걸어주는, 어, 우두머리 상태에서는 그 지속 시간이 더 늘어나죠. 그래서 요것도 찍어주시고 여기서도 구형 기술이 이렇게 해금이 되는데 뭐 다들 또 히드라로 많이 가실 거예요. 히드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히드라가 초반에 또 사냥도 잘해주고 그 다음에 자동 타겟팅이다 보니까 좀 편해요. 근데 저는 히드라로 안 갈 겁니다. 네, 히드라 여기서 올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게이지를 결국은 궁극기까지 쭉 밀어야 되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 아마 이 상태에서 데미지가 살짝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얼음 파편을 계속 찍어줄 겁니다. 자, 얼음 파편을 계속 찍어줘서 오 레벨이 됐죠. 자, 오 레벨이 됐으면은 아마 이 시점에 제가 봤을 때는 마법부여 전문화 기술을 아마 하실 때예요. 그래서 이 마법기술 전문화 기술을 어, 클리어 하셔가지고 캐스트를 하셔가지고 마법부여를 우선적으로 얼음 파편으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얼음 파편으로 하는 이유가 여기 보신 것처럼 얼음 파편이 자동으로 구인이 돼, 자동으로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빙결된 적에게 나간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서릿발을 사용하면은 적들이 빙결이 된다 그랬죠. 그러면서 얼음 파편이 자동으로 나갑니다. 근데 미리 우리가 스킬 레벨을 좀 오 단계까지 찍어놨으니까 얼음 파편의 데미지가 꽤 높죠. 그래서 빙결된 상태, 서릿발을 사용한 상태에서 얼음 파편이 나가다 보니까 이 데미지가 높아가지고 적들을 다 처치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당연히 강화된 서릿발, 이거를 통해서 재생 대기 시간이 감소가 되니까 이 서릿발을 어느 정도 쿨, 쿨을 줄이면서 어느 정도 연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더라. 어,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스킬 트리의 핵심이 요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게이지 좀 남았죠. 결국은 궁극기까지 가야 된다 그랬죠. 자, 게이지가 좀 모자란데 여기서 우리가 어, 순간이동을 찍어주십시다. 네, 강화된 순간이동 요거 하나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나중에는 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순간이동을 사용하면 삼십 퍼센트 피해 감소를 얻는다. 네, 요거 찍어주시고, 저가, 저처럼 순간이동 잘못 써가지고 엉뚱한 데 들어갔다가 죽는 그런 대참사를 어, 발생이 안 되려면은 빛나는 순간이동이 매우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얼음 갑옷에 마나 채워주는 거, 네, 요것도 일단 하나 찍어주시고, 자, 그래도 아직까지 멀었죠. 그리고 원소술사는 여기 보시면 숙련 기술들이 좀 쓸만한 게 없어요, 솔직히. 네, 그래서 원소술사는 이 숙련 기술을 좀 패스를 하는 경우가 많다. 안 올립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궁극기까지 가야 되는데, 또 여기서 보시면 또 스킬 또 마-, 그 게이지를 좀 많이 못 밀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제는 좀 패시브에 조금씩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럼 패시브를 어떤 거를 올리기 시작해야 되냐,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 피해 감소, 요거를 찍어야 됩니다. 자, 요거는 어떤 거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는 기술을 사용하면은, 어, 자동으로 보호막을 씌워주네. 네, 요런 기술이죠. 그래서 재사용 대기 시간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계속 서릿발을 사용하니까 계속 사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원소 조절 하나 찍어주고, 그 다음에 피해 감소 이렇게 하나 찍어주면 됩니다. 요거 피해 감소를 더 찍어도 상관없지만은 우리의 목적은 보호막을 씌우는 거죠, 지속적으로. 그래서 하나만 찍어줘도 되더라. 자, 그래도 아직까지 좀 모자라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게이지 뭐 다른 거 더 찍어야죠. 자, 유리대포 찍어줍시다. 자, 유리대포 하나 찍고, 그래도 좀 모자라죠. 그 다음에 원소 조율 요것도 하나 찍어줘. 요거는 어, 재사용 대기 시간을 없애주는, 네, 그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요거 찍어주고, 그 다음에 그러려면은, 어, 행운의 적중 요거를 또 발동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패시브를 또 하나 찍어줍니다. 자, 그러면 도달했죠? 네, 여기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를 배울 건데 아무래도 냉기 쪽이다 보니까 냉대로 가시면 좋아요. 이 냉대 기술이 저는 뭐 지옥불도 멋있긴 하지만은 네, 냉대 쪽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냉대는 요 트리를 타가지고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는 요 트리를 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핵심 지속 효과가 중요하죠. 그래서 어, 이제부터 또 패시브를 찍을 거예요. 데미지를 높여주기 위해서는 이 패시브가 매우 매우 중요하더라. 자, 영구 결빙 요거 정에게 주는 피해 이거 일단 찍어줘야 되죠. 그 다음에 흰서리 오한을 느끼는 적에게 또는 빈결에게 빈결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이것도 찍어줘야 되겠죠. 우리가 빈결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얼음 속기 요것도 취약 상태에서 냉기 피해 증가죠. 찍어주시고. 자, 그래도 모자라네. 뭐 차가운 바람 요거는 뭐 나중에 찍어줘야 돼요. 이것도 어차피 찍긴 하지, 하겠지만은. 그러면 이제 여기 기술, 네, 보호막 지속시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뭐 오한을 올려준다. 그 다음에 어, 행운의 적중, 아까 우리가 행운의 적중 이거 퍼센트 올렸죠. 그래서 순간 빙결 요거 찍어주고 거의 다 와가죠. 그 다음에 어, 한냉장서 이것도 하나 찍어줍니다. 그래도 모자라네. 그러면은 데미지 올려줄 수 있는 뭐 영구 결빙이라든지 뭐 흰설이라든지 얼음 손길이라든지 이런 거 더 찍어주면 가능하더라. 핵심 지속 기술은 어떤 걸 갈 거냐, 이 두 가지가 냉기인데 아무래도 눈사태가 데미지를 더 올려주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얼음 파편으로 주면은 어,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더라. 그리고 취약 상태에서는 이 확률이 두 배가 되더라 되었죠. 그래서 이 눈사태로 갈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제 삼십 레벨 이상이 되면은 마법부여 칸이 하나 더 슬롯이 개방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어떤 걸로 갈 거, 갈 거냐, 어, 화염구를 하나 찍어줘 가지고 여기다가 넣을 겁니다. 자, 화염구. 화염구는 얼음 파편으로 죽으면 이 화염구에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매우 좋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오십 레벨 전복자 레벨 해금되기 전까지는 스킬 포인트가 아직까지 많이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계속, 어, 패시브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데미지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시켜주는 어, 얼음 손길이라든지 그 다음에 흰서리, 네, 이런 거부터 먼저 찍고, 영구결빙도 하나 찍어주시고 계속 만땅 찍어주시고, 그래서 요거 세 가지 우선적으로 만땅, 그 다음에 차가운 바람 요것도 하나 일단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데미지 좀 올려주는 게 뭐 있더라, 아, 요것도 올려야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마나를 소모하면은 핵심 기술에 주는 피해가 올라간다, 요거 있죠. 그래서 한 개 찍고 요것도 우선적으로, 어, 만땅을 찍어줘야 돼요. 그리고 패시브 찍는 순서는 어, 여러분이 판단해가지고 어떤 게 더 빠를지 먼저 찍어줘야 될지 그거를 판단해서 찍어주시면 돼요. 어, 저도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판단해서 먼저 찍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순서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유리대포 요것도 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원소 조율 요것도 행운의 적중을 통해서 재사용 대기 시간을, 어, 줄여주니까 요것도 찍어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그대로 냅두고, 어, 정밀 마법 행운의 적중, 이거 세 개 찍으면 십오 퍼센트는 올라가기 때문에 어, 행운의 적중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죠. 그 다음에 요것도 다 마스터를 하셔야 돼요. 자, 요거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자, 그 다음에 차가운 바람 요것도 일단 하나만 찍어주시면은, 자, 끝났죠? 오십팔. 네, 모든 스킬 포인트를 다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 요거 안 되어 있네. 자, 스킬은 여기 등록하는 거는 일단은 마우스 오른쪽은 얼음 파편, 마우스 왼쪽은 서리화살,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일 번에 서릿발, 이 번에 얼음갑옷, 삼 번에 순간이동, 마지막에 냉대, 어, 요렇게 놓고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볼게요. 자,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오케이. 그리고 이제 위상이 중요하죠. 위상. 자, 필수 위상이 당연히 있겠죠. 필수 위상. 다행히 이 트리를 제가 선택을 했던 이유가 일막에서 필수 위상을 일단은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떤 거 있냐? 자, 요거 꿰뚫는 추위의 위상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얼음 파편을 여러, 뭐 여러 번이겠죠. 이게 확, 이게 나올 텐데 여러 번 관통하면은 저거 추가로 적중할 때마다 감소한 피해를 얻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 번 관통하니까 그만큼 적중 확률이 높아져 가지고, 어, 이게 사냥이 또 한별 한결 더 편해진다. 이게 중요한 게 어디 있냐? 바로 일막에 있습니다. 일막. 네, 일막. 여기에 우리가 여기 아샤바 잡는 곳이잖아요. 아샤바 잡는 곳 밑에 여기에 죽은 자의 늪, 여기에 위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필수 위상을 우리가 일막에서 초반에 얻을 수가 있으니까, 어, 매우 매우 좋더라. 네, 그렇게 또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필수로 초반에 얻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위상의 부위는 제가 봤을 때는 추천 부위는 장갑에다가 하시면 좋습니다. 네, 요것도 좀 참고를 해주세요. 장갑. 자, 그 다음에 그 외에 좀 좋은 위상이 뭐가 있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일막에서 구할 수 있는 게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보호자의 위상인데, 보호자의 위상. 자, 여기 보호자의 위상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정의 적에게 피해를 주면 십 초 동안 보호막을 얻는 거예요. 요거 진짜 좋은 거니까 이것만 있으면 또 초반에 몸빵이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어, 보호막을 또 활용하는, 어, 세팅이다 보니까 이 보호막이 또 자동으로 쳐주는 게 어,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되잖아요. 어, 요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디서 구할 수 있냐? 자, 이것도 일막에 구할 수 있어요. 일막에. 자, 일막에 여기 있죠. 여기가 아마 우리가 시작해가 일로 올라가 가지고 이제, 어, 키오 바샤를 가는 곳인데, 이게 아마 원소술사 마법부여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이게 자동으로 우리가 할 거예요. 그래서 요 위상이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추천 부위는 어디냐, 어디가 좋냐? 투게다 가세요. 어, 여기는, 어, 투게다 하시는 게 좋더라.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추천하는 부위가 이제 여기 보시면 공통의 비참의 위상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행운에 적중해가지고 군중 제어에 영향을 받은 자에게 적중하면은, 어, 퍼센트 확률로 군중 제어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은 다른 적에게 퍼집니다. 그러니까 범위가 더 넓어진다. 어, 그런 뜻이죠. 요거는 위치가 어디냐?
자, 여기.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가 어, 하회자르의 망각의 완료시, 네, 여기 적혀있죠. 하회자르의 망각 완료시 해제가 되더라. 요 위치에 있어요. 요 위치. 일막은 아니죠, 당연히. 그리고 요거는 추천 부위는 어, 신발이 좋습니다. 신발, 장화. 네, 장화에다가 박아주시면 좋아요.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또 추천하는 부위는, 자, 요거 파고드는 추위의 위상. 이게 옵션이 적을 빙결할 때 뭐 확률로 해당 적을 삼 초 동안 취약해집니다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빙결을 자주 걸 거고, 그 다음에 어, 취약도 걸어주니까 이 옵션이 매우 매우 좋더라. 자, 요거는 또 어디에 있냐? 자, 클릭해서 보시면은, 자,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여기는 메마른 평원에서 이천십 년 완료시 해제가 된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추천 부위는 목걸이가 좋겠죠. 목걸이. 네. 자, 그리고 폭풍 격화의 위상. 요거는 보호막이 있을 때, 아까 보호막 우리가 많이 발동을 시키고 있잖아요. 보호막이 있을 때 취약한 저에게 피해가 또 증가하는 어, 요런 위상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것도 클릭하면은 어딨냐면은, 자, 메마른 평원에서 흑마노 요새 완료시 해제가 된다고 나오죠. 자, 요거는 또 추천 부위 어디 하면 좋냐? 링에다가 하시면 좋습니다. 링. 네, 링에다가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어의 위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것도 옵션이 이동 불가, 기절, 빙결. 우리가 빙결을 많이 쓴다 그랬잖아요. 빙결 상태에서 적에게 주는 피해가 또 어마하게 올라가죠. 그래서 이, 어, 위상도 매우 중요하더라. 이거는 또 어디 있냐? 자, 클릭해서 보시면은 여기 있는데, 어, 케지스탄의 가라앉은 도서관 완료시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추천 부위는 반지, 네, 반지를 추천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반지에다가 아마 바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머지 부위는 제어방해 효과, 뭐 빙결, 치약, 보호막과 관련된 위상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마 전설 부위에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아이템이 떨어지면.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 영상을 마칠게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